여기는요, 나무를 구하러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나무 있듯이 어, 타석을 셀프로 만들어야만이 이제 이게 싸집니다, 인테리어가. 그래서 타석 부분만 저희가 만들어서 아예 그걸 싸게 저렴하게 지원해 드리면 그 다음부터 너무 쉬울 것 같아서 지금 타석 작업을 오늘 한번 해봅니다. 네, 그리고 들어가는 내용을 상세 설명을 드릴 테니까 사장님 셀프로 어, 스크린 룸 설치하는 거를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아, 기존에 맡기시면 좋긴 하지만 금액이 너무 크니까 아, 셀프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 한번 찾아봐요. 대신에 타석 부분 때문에 못하는 건데 그 부분 빼고는 너무 쉽지 않습니까? 셀프 인테리어 하는 게. 그렇게 해서 오늘 나무를 사고 들어간 비용이랑 요런 거를 제가 상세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어, 타석 부분에 대한 저렴한 방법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거 다섯 장, 얇은 거 다섯 장 샀고요. 그 다음 많습니다. 이거 십이 밀리미터 합판하고 팔 밀리미터 합판하고 십이 밀리미터. 오늘 영상은요, 토목코리아 자재 매니저랑 같이 들어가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해나가는 프로젝트를 설명을 드리는데, 개인용 스크린 골프가 지금 너무 인기예요. 유행이고.
환율이 너무 올라서 다음 로트부터는 이 금액에 가능하려나 모르겠는데요. 투피스 컬러 골프공을 구백구십 원에 all single이란 로고로 출시를 했습니다. 밑에 쇼핑몰 주소를 달아 놓을 테니까 쇼핑몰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어, 우선 골프공이 굉장히 골프를 즐기다 보면 비용이 많이 듭니다. dimple이 손상된 로스트 볼을 쓰는 거나 아니면 아주 오래된 재고볼을 쓰시면 탄성을 잃어버려서 제거리를 못 내거든요. 그러신 분들한테 좋고요.
무과금 모델 어떻게 보면 광고 영상입니다. 저희가 백 대 무과금 모델을 작년에 진행을 했어요. 에스지에서 특별히 준비해 준 모델이었습니다. 그게 다 소진이 되고 한참 멈춰 있다가요, 이번에 그냥 에스디알 연습 모드를 무과금 모델로 바꿨습니다. 대신에 작년 개인용 스크린 골프에서 번져나가지 못하는 게 지금 인테리어 비용이거든요. 인테리어 비용이 평당 한 백사십 정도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정식으로 한다면 천사백 정도 되는 거지요. 어, 저희가 좀 연구하고 있는 요즘 과제가 뭐냐면 셀프 인테리어로 설치 못하는 이유가 요 타석이에요. 타석인데 요 타석을 아예 저희가 제작을 해드려 버리면 어, 인테리어 비용이 기존 인테리어 비용의 절반, 뭐 육칠백 안에서 마무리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연구하는 프로젝트고요. 그래서 요 디자인 겸 요거는 토목코리아 자재 매니저랑 오늘 영상 같이 올라가고, 오늘 주 주제는 사실 이게 아니고요. 오늘 주 주제는, 어, 요금제입니다. 스크린 골프가 너무 유행하다 보니까 이거 요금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몰라서 그 요금제 한번 쭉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지금 하는 프로젝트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회원님, 요게
오토티인데 여기가 이제 오토티입니다. 어제 받아가지고 오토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설치가 되고 공이 이제 요 안으로만 오게만 만들면 돼요. 근데 이 오토티 올리는 요 타석 만드는 게 너무 힘들어요. 셀프로 만드는 게. 그래서 저희가 이 오토티를 요 타석에 딱 만들어주면 그 다음부터는 셀프 인테리어가 가능할 것 같아서 이거 진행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 경사져서 공이 오게 하는 거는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쉬운 문제예요. 요 오토티 타석 요걸 놓고 여기 매트 하나 있거든요. 요거하고 매트 까는 것까지가 힘들어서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셀프 인테리어를 못 하다 보니까 비용이 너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위에도 올려드릴게요. 요거에 관련된 세부 사항은 올싱글, 저희 골프 시스템이죠. 올싱글 시스템이라는 곳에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샷을 조금 넣는 이유는 어, 영상을 찍다 보면 이게 골프 영상인데 다른 인테리어 영상으로 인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샷을 넣으니까 오해 마시고요. 요거 제가 프로젝트 있죠. 요거는 그라파이트로 하는 거고 똑같은 제 채인데요. 요거는 스틸로 하는 거예요. 요 스틸 무게를 한번 재고 왜 제가 이제 시니어가 돼서 그라파이트를 바꾸는지 종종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스틸 샤프트는 무게가 얼마냐면요, 사백이십육입니다. 사백이십육. 그 다음에 이번에 이거 다 제가 조립한 거죠. 요거는 그라파이트는 삼백칠십오입니다. 사백이십육, 삼백칠십오면 몇 그램 차이입니까? 한 오십? 오십오 그램? 오십 그램, 오십오 그램 차이가 나는 거예요. 굉장한 차이입니다. 이 두 개가. 그래서 저는 사실 시니어들은 어, 오십오 그램 굉장히 큰 차이예요. 골프를 치다 보면. 그래서 요거, 어, 그라파이트가 맞다는 거고, 요거 시타를 하는 영상을 조금 올려드릴게요. 인테리어로 그 영상 인식되면 안 돼요. 골프로 인식돼야 돼서 꼭 한두 번의 채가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그렇게 해서 형님 여기는 보면은 그라파이트로 제가 한 거고요. 똑같은 채인데 요거는 다이나믹 골드 예전 백이십, 백이십 그램짜리로 쳤던 거예요. 채가. 그렇게 해서 요거를 세 개씩 치면서 비교를 해 드릴게요. 저는 칠 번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공은, 테스팅 공은 저희 겁니다. 올싱글 구백구십 원이에요. 이것도 뭐 광고나 마찬가지입니다. 구백구십 원의 컬러 골프공입니다. 그래서 세 개씩 쳐보고, 어, 제가 영상을 이어서 드릴게요. 어, 처음에는 요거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무겁습니다. 요거, 어, 아, 이제는 스틸로는 못 갈 것 같고요. 이제 그라파이트로만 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스틸 샤프트고 그라파이트 삼만 얼마에 세 개씩만 테스트를 한번 쳐볼게요.
어이구, 이게 백사십이, 백사십이, 원래 백사십오, 백, 백오십만 나가면 되거든요. 제가 칠 번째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무게감이 어떤 감인지 보여드려요. 하나만 더요. 약간 슬라이스. 이게 무게감이 백오십 그램인데 치는 느낌이 틀려요. 이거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라파이트는. 그렇게 해서 백사십오 근저리로 가고요. 요거는 그라파이트입니다. 요거 두 개만 더 치고, 어, 훨씬 무게가 가벼우니까 생각보다 많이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치는 게. 그래서 어차피 우리 이제 시니어니까요. 자, 이제 가운데로 넣겠습니다. 요거는 백육십이가 나왔고요. 백오십만 나오면 되거든요. 약간 힘을 주면 그라파이트는 조금 더 멀리 나갑니다. 그래서 백육십오 정도 나오게 세팅을 한번 칠게요. 네, 가운데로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백오십, 네, 백오십이. 요 그라파이트로 그냥 부드럽게 치는 게 이제 시니어들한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이거 지금 출시는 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연구하는 겁니다. 회원님, 샤프트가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그라파이트 샤프트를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나중에 계속 영상 올려드릴게요. 오늘 토목코리아 자재 매니저까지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회원님 영상이 조금 중첩되는 부분들이 있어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어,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오늘 요점 정리, 오늘은 요금제를 요점 정리해드리고 싶었었어요. 그 요금제를 말씀을 드릴게요. 요금제는 크게 회원님 메이저랑 중소기업으로 나눕니다. 메이저라고 제가 얘기하는 건 골프존, 카카오 골프, 뭐 골프존 파크도 마찬가지고요. 에스지 골프, 이 세 가지예요. 그리고 나머지 연습 모드, 이건 뭐, 어, 중소기업이라고 보면 좀 그렇지만, 어, 나머지 요금제가 없는 모드들은 이제 중소기업 제품들이죠. 그거에는, 어, 요금제가 없습니다. 대신 골프장이, 어, 시스템마다 조금 한계가 있어요. 골프장 숫자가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개인용으로 하다 보니까 골프를 직접 치고 연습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연습 장비 모델에는 골프 치는 경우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 시스템 자체가. 근데 에스지 골프에서 조금 독특하지요. 백이십칠 개라는 골프 코스를 연습장에 넣어놓고 연습도 하고 골프를 치게 만든 게 또 에스지 골프 에스디알의 강점입니다. 근데 단점, 그 어떻게 보면 단점이겠지만 그거를 치려면 꼭 요금을 내야 돼요. 일 인당 이천 원씩 요금이 붙습니다.
그래서 그 이천 원의 요금이 없는 무과금 제도를 출시해서 제가 계속 이렇게 너무 좋다고 하는 거고요. 정말로 열심히 치면 이 년 안에 어, 기계 장비값이 그 설치 치는 비용이 나와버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물론 쉽진 않지요. 이론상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 인당 이천 원이면 네 명이 치면 팔천 원이잖아요. 네 명이 쳐서 팔천 원에 본사로 요금이 부과되는 거는 또 작은 금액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찌 보면 저희 같은 사람들 때문에 무과금 제도를 만들었던 거고요. 그래서 중소기업 제품 오늘 설명 나중에 설명드리고 메이저 삼 사에 대해 관련돼서 요금제 제도를 설명을 드릴게요. 요금제는 무조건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타당 한 사람당 이천 원씩 빼가는 요금제. 두 번째, 정액제라는 게 있어요. 어, 시스템당 정액제가 들어가는 게 있고, 어, 마지막 저희가 계속 하고 하는 무과금제. 어, 무과금제는 에스지 골프에서만 해요. 그거는 제가 전화번호 밑에 달아드리니까 사-, 저희가 가장 상담을 잘하고 또 이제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고 있어서 무과금 제도는, 어, 밑에 전화번호로 상담을 받으시면 되고요. 우선은 요금제에 대한 관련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어, 요금제는 이천, 개인 한 사람 칠 때 이천 원이 붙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정액, 월 정액제가 있어요. 월에 얼마 넣는 거. 그리고 골프존 쪽은 제가 지금 잘 몰라요. 저희는 골프존 협력이 안 돼 있고 에스지 카카오까지 골-, 협력점이 되어 있어서 저희한테 구매를 하-, 어, 문의를 하시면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정액제는 에스지 같은 경우는 어, 피쓰리라고 룸용 있잖아요. 룸용 같은 경우는 월 이십만 원 내외입니다. 이십만 원 내외를 내시면 무제한 쓸 수가 있어요. 무제한을 쓰시던지입니다. 던지 이십이만 원은 또 작은 돈 아니죠. 어찌 보면 이십이만 원에 무제한을 쓰시던지 한 사람이 십팔 홀 칠 때마다, 어, 이천 원씩 빠져나가는 요금제를 하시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돼요. 연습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이 무과금 모델 말고 연습 모델 설치해 놓고 십팔 홀 골프를 치려면은, 어, 요금이 붙습니다. 그렇게 해서 월 정액제가 있고요. 이제 카카오 골프로 가서 카카오 골프도 저희 협력점 되어 있어서 문의하시고, 어, 이렇게 저희한테 의뢰하시면 괜찮아요. 카카오 골프로 가서는 연습 모델, 여기는, 어, 연습 모델은 이천 원 빠져나가는 건 지금 없는 것 같고요. 우선 정액제로 장비 하나당 정액제로 한 대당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의 월 정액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룸, 우리 스크린 치러 가는 룸 안에서는 한 대당 룸당이죠. 그러니까 룸당 월 정액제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그거는 각 대리점사에 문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가끔씩 개인용은 에스지 시스템은 비슷합니다. 모든 뭐 인터페이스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 개인용은 에스지 골프를 조금 더 선호를 해서 설명을 많이 드리고, 그 다음에 고객이랑 많이 해야 되는 업소 같은 데들은 그거는 약간 고객 선호도, 일반, 어, 대중들이, 일반 고객들이 어, 좋아하는 시스템을 그 지역마다 또 틀리잖아요. 에스지를 좋아하는 지역이 있고 카카오 골프를 좋아하는 지역이 있고, 골프존은 뭐 무조건 거의 다 좋아하니까 그거는 저희가 이제 상담을 안 하고요. 카카오 골프를 좋아하는 지역이 있고, 그건 지역마다 자기가 원하는 지역에서 원하는 시스템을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 골프랑, 어, 에스지 골프로 이렇게 나눠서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회원님들이 요금제를 너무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요금제를 한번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잡았고요. 시스템에 관련된 금액은 예전 영상들 다 돌려보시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제가 계속 시스템 설치 위치를 달아드리기 때문에 영상 참조하시면 되고, 이제는요 전원주택에 스크린 골프 시스템을 직접 설계부터 넣어 들어가는 어떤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해드리고, 요즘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어, 스크린 골프 인테리어, 인테리어를 업자한테 맡겼을 때의 절반 정도 가격에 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같이 회원님들이랑 소통하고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여유가 있어서 깨끗하게 하려면 맞춰야 돼요. 무조건, 어, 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맡겨야 되지만 또 금액이 요즘 만만하지가 않으니까 요즘 시스템 가격이랑 설치비, 어, 시공 가격이랑 같거든요. 근데 시스템 가격은 다 이제 가격 조정이 돼 있는 상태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요금제별 저희가 추진하는 거, 이런 거를 같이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